안녕하십니까. 구조영어프리토킹 카페지기 동사별 구조쌤입니다. 이번에는 문장 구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문장 It gets kept quiet. 이 문장은 인터넷에서 저, 그, 보, 저, 제가 본 문장이에요. 아, 아, 이런 문장이, 예, 어, 네. 누가 썼지 않습니까? <laughs> 그런데 어, 이게 참 특이한 구조예요. 이, 이 구조를 인식하실, 이해하실 수 있으면 대단한 실력인 거죠. 자, 이 문장 보시면은 it gets kept quiet 있습니다. 주어, 동사, 이건 뭡니까? kept는 동사니까 과거분사이잖아요. keep의 과거분사, 그렇죠? 이거는 형용사, 그렇죠? 예, 이거 구조가, 구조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러면요, 음, 여기서 보시면은, 그러니까 여기 이제 주어잖아요. 예, 주어, 그렇죠? 예, 그리고 동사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제 보어죠, 보어, 그렇죠? 보, 요거는 형용사예요. 형용사. 그러면 어? 형, 형용사도 보어가 되는데 왜 과거분사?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요게 어, 여기다가 표시해드리면 요건 과거 분사, 요거는 형용사. 자, get 다음에 과거분사, 형용사가 바로 연달아 배치된 거예요. 이게 특이하죠, 아주. 그렇죠? 그럼 이거 어떻게 이해하실 겁니까? 여기서의 get은 무슨 뜻인가요? 이건 조용한이고요. kept는 keep의 과거분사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요거를 어떻게 보셔야 됩니까, 이게요? 자, 그러시면요, 이걸 해석해 보시면 어떻게 해석이 되겠습니까? 그것은 된다. 이거 되다 뜻이에요. 된다. 유지된, 조용한. 그러니까, 예, 그것은, 예, 그것은 된다. 유지된, 조용한. 요거의 결합인 거죠. 예, 예. 예, 그것은 요런 식으로 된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합쳐서 한국말로 여-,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문장으로. 그것은 조용한, 그러니까 조용한, 유지된, 그러면 어떻게 조용히 유지된 상태로 된다. 그러니까 조, 조, 조용한 상태, 그것이, 그것이 조용한, 하, 하, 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용한 상태, 요 밑에 걸 갖다 차라리 분석을 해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여기서 보면 여기 it is kept quiet이에요. 그럼 이게 get이 is로 바, is로 바뀐 것 뿐이잖아요, 지금. 그쵸? 동사만 바뀌었죠, 지금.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것은, 자, 그러면요, 그것은 유지된 이다, 조용, 조용한. 이거죠? 밑에 걸 보세요.
여기 이제 주어죠. 그, 그것, 사람들은, 네. keep한다? 이제, 예, keep한다? 뭐, 뭐를요? 그것, 그것을, 그것이 조용한. 그것은 조용한이다. 그렇게 유지한다. 사람들이요. 이게 능동이죠? 요거를 바꾼 거예요. 그러면 요게 it이 요, 요로 빠져나갔죠? 예, 이, 이, it이 요, 요렇게 해서 가버렸죠? 예. 그것은, 그쵸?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 keep이 현재죠? 현재 keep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죠, 지금? 예. keep이, 예. 이렇게 올라갔지 않습니까, 지금? 그쵸? 예. 비동사하고 피피로 올라갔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요 quiet는, quiet는 바로 올라갔죠. 자, 그러니까 뭡니까? 그것은 여기가, 예, 여기가 저 주술관계, 요 관계라는 거 아시죠? 예. 그러니까 이것은 quiet이죠. 그리고 되었죠. 사람들이 그것이 조용하게 있도록 유지한다. 그것이요. 그것의 입장에서는 유지되는 거죠. 그것이 유지된다. 조용한. 조용한 채로 있게 유지된다. 이 뜻이죠. 사람들이 그것은, 그것을, 그것이 조용한 상태로 있도록 유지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만 빼내면 여기 by people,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거, 이것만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만 다 by하고 them 안 붙이죠. It is kept. 그죠? 이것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예, 그것은 유지된다. 조용한 채로. 그렇죠? 여기서 이제 이해되셨죠? 그것은 조용한 상태로 유지된다. 여기에서 이 is가 get으로 바뀐 거예요. 이건 유지된 이다죠? 유지된 이다. 이것은 유지된 이다가 아니라 유지된 된다가 되는 거예요. 유지되는 상태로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것 이, 이번 문장은 그것이 조용한 상태이고 그대로 유지되는 거죠. 되고 된다 이거죠, 지금. 된, 유지되는 거죠. 근데 그 아직은 덜 됐을 때 그 상태가 되지 않았을 때를 뜻하는 거예요. get은. 이것은 된 상태죠. 유지된다. 그런데 변화죠, 변화. 변화. get은. 그러니까 이 상태로, 예, 된다. 조용히 유지된, 조용한을 갖다 우리는 조용히로 하잖아요. 해석할 때는. 조용한 상태로 유지된, 예, 또 그 상태로 된다. 조용히 유지된 상태로 된다. 그것이요. 자, 여기서 여기 비동사는 아예 그냥 그렇게 된 것이고, 이것은 get을 놨을 때는 이 상태로 가는 중간 관계, 그러니까 변화의 과정을 표현한 거죠.
이렇게 되는 과정을 표현한 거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예, 여기서 보시면 주어 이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뭡니까? 일단은 여기서 이제 요게요. 그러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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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보어인데 목적격 보어죠. 그렇죠? 여기서 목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오씨죠. 오씨. 그렇죠? 예. 여기가 오씨예요. 오씨. 이게 O, 이제 오씨죠. 오씨. 오씨. 그렇죠? 예. 오, 이게 오씨잖아요. 예. 오씨가 그대로 된 거고. 이것은 일단은 여기서 이제 요게 요거에, 예, 요거에 수동태가 되어서 부, 바로 붙어버렸죠. 이렇게 요게, 요게 붙어버렸죠. 바로. 예, 위에서 붙어버렸죠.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서 보시, 보시면 주어 그다음에 get하고 kept 하면 일단 이, 이건 이브이죠. 일단 이브이. 그쵸? get 동사가 바로 동사 다음에 과거분사를 놓을 수 있어요. 결합이 가능해요. 그러면 이제 요거 이브이씨 이 형식 구조죠. 이 형식 구조인데 오, 보어 보어가 놓인 거예요. 이건 이씨죠. 이 형식 보어, 오 형식 보어가 연달아 놓인 건 말입니다. 자, 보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get의 보어란 말입니다. keep이. 여기서 이제 오브이죠. 예. 자, get이 에스브이씨 이 형식 구조예요. 근데 여기서 보어 보어. 근데 요거는 이 형식 보어, 요거는 오 형식 보어란 말입니다. 여기 오형 목적격 보어라는 얘기예요. 요거는 목적격 보어고, 예. 요거는 get의 보어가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kept quiet, keep quiet. 여기서 또 만났잖아요. 바로 kept quiet. 마치 이것이 예, 과거분사하고 보어하고 바로 만났잖아요. 바로 연, 바로 연, 연달아 놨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래서 요걸 잘 보시면 됩니다. 그것은 된다, 유지된 조용한. 이게 영, 영어식 한글이에요. 그러니까 영어 원어민은 이런 식으로 느낀단 말입니다. 이것을 문장으로 만들면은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것은 조용히, 이거 한인데, 조용한인데, 조용히 유지된, 유, 유지되게 된다. 유지되게. 그것은 조용히 유지되게 된다. 유지되게? 유지된이에요. 조용한, 조용히, 조용한이에요. 자, 보세요. 그것은 된다, 유지된, 조용한. 이렇게 해서 하셔갖고 이해를 하셔야지 영어식 이해해요. 원어민처럼. 근데 우리는 이걸 번역을 딱 해놓죠.
그, 그것은 조용한 유지된 된다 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것은 조용히 부사, 부사적으로 유지되도록 부사적으로 된다. 유지되게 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제가 뭘 말씀드리는 거냐? 한글 말 때문에 영어를 제대로 이해 못 한다는 거예요. 혼동이 온단 말입니다. 한글을 잘해야지 영어를 잘한다는 그런 엉뚱한 소리를 지금 믿을 수 있겠냐 말입니다. 원어민들은 보세요. 이거 형용사잖아요. 조용한. 이게 어떻게 조용, 조용히입니까 이게? 유지, 유지된이잖아요. 유지되게 해요 이게? 그러니까 원어민들이 그런 거예요. 그것은 된다, 유지된 조용한. 그것은 된다, 유된 조용한. 그것은 된다, 유된 조용한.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럼 우리는 역잖아요. 그것은 조용히 유지되게 된다. 지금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니, 아니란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 저 중학, 고등학생, 중학생은 물론이고 고등학생들도 이, 얘, 왜 얘가 탄생했는지를 몰라요. 이걸 구, 이거를 이 일 번 문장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지금 삼 번 문장, 이 번 문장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중에 이 번, 여기 이 번 문장에 is가 get으로 바뀌었다 이거예요. 그렇죠. 차이가. 그렇죠. 이것은 이다이고 이것은 된, 된다잖아요. 뜻이, get이. 그런데 학생들이 이것을 아, get하면 무조건 얻다로 생각한다면 대부분 그래요. 그러면 그것은 얻는다. 이게 어떻게 해석이 됩니까, 이게요? 우린 착각에 빠졌다는 거예요. 우리 저 고등학생들 바로 졸업하면 저 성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말이죠. 예를 들면 get하면은 어, 이 get은 이 구조에서는 된다 뜻인데 하고 정확하게 알고 있는 쓰면 있는 게 중요한 건데 그게 아니라 아무거나 다 get, get만 생각하면 얻다로만 생각해요. 일단 얻다. 그러니까 어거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지식을 가지고 해석하려 한다는 거예요. 된다 뜻인 문, 문장의 get을 얻다로 해석하려고 어거지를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반 지식, 기반 지식이 뭡니까? 아, get은 얻다라고 생각한 게 기반 지식이에요. 그러면 자, 기반 지식이 잘못됐죠. 기반 지식이 잘못됐기 때문에 뭐가 발전이 있겠어요? 독해가 되겠어요? 문장 이해가 되겠어요? 작문이 되겠어요? 회화가 되겠습니까? 근본적인 문제란 말입니다, 지금 이게. 그러면서 뭐 시험 성적을 잘 나올 것 같습니까, 이게?
여기서 여- 여- 영어 문장의 형태, 어, 주어, 어, 어 이, 이거 하면 수동태, 아, 쉽게 이해가요. 아, 거기다 보, 오형식 보어 그대로 갖고, 아, 이런 법칙을 배웠으면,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하고 공부가 됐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해 못 한단 말이에요. 이거를 알고 이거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왜 모릅니까? 왜 모릅니까? 어, 여기서 is가 get으로 대체될 수 있네? 왜 그러지? 왜냐면요, get이 이형식 구조 사용할 때는 be동사하고 같은 급이에요. be동사를 대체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모르니까 어? is, is가 있었는데 왜 get이 있어? 이거 틀린 문장이야. 일 번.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서 be동 수동태니까 다 익숙해서 다 어렵진 않잖아요. 익숙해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위에는 보시면은 어, 주어, 동사, 보어, 아니 이거 과거분사, 형용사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그럼 어, 뭐 이런 문장이 다 있어. 어떻게 동사가 있고 과거분사가 있고 명사도 없네? 그 조용한 명사, 유, 유지된 명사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없어요. 없으니까 어, 이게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이런다는 거죠. 어, 어따로 하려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왜냐면 이거 일반 동사, 예? 삼형식 동사처럼 해갖고 어, 목적어가 없네? 아, 똥, 상당히 유식해 보이죠? 어? 어, 이 어떻게 목적어 없잖아요. 끝에. 이거 틀린 문장이야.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laughs> 아, 똑똑한 표현 말이잖아요. 어, 야, 이거 있잖아. get이 있으면 이게 뭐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명사 없으니까 이거 틀린 문장이야. 왜 틀린 문장입니까, 이게? 이형, get이 이형식 취할 때 과거분사를 놓아서 보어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보어는 kept 과거분사지만 이 원리 때문에 그대로 여기 kept하고 이게 됐듯이 그대로 여기도 get, get만 바뀐 거란 말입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아주 이상해 보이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구조 변화에 그 구조 분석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이 문장이 일 번 문장이 왜 이렇게 만들어졌느냐. 이 형태를 제대로 이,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능동에서 수동으로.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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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제 능동이죠. 능동, 능동태. 이거는 수동태잖아요. 그렇죠? 예, 수동, 수동태. 갖고 아, 이런 변화를 거쳐서 이게 결국엔 동사가 바뀌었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형식이 됐구나 하고 해야지 이해가 가지. 그냥 이 일 번 문장만 갖고 설명하면 이해가 되냐고요.
명확한 이해가 될, 될, 되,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문장구조 분석이 필요하죠. 명확한 이해. 원리 이해도 되는 거죠. 원리 이해. 그러니까 명확한 이해인데, 명확한 이해인데 뭘 합니까? 아, 이렇게 문장이, 영어 문장이 체계적으로 변화하는구나. 명확한 그, 그 변화 이해. 예? 예. 변화 원리, 명확한 변화 원리 이해가 더, 더 정확해요. 원리 이해. 예. 이게 중요하단 말입니다. 그냥 이런 명확한 원리 이해 없이 그냥 이제 독, 영어 문장들만 많이 접하면 되겠어요? 영어 문장을 많이 접한다고 제대로 해석이나 하면서 합니까? 에? 영어 뉴스 같은 거 아무리 듣는다고 정확하게 이해를 할까요? 이게 바로 기반 지식입니다. 명확한 변화 원리 이해. 이게 실력이에요. 이런 것도 모르면서 그냥 영, 어? 예, 영어 독해만 하면은, 아, 뭐, 저, 예? 아, 좀, 일, 일, 이, 삼, 사, 오 찍어가지고 성적 나오면은, 아, 뭐, 저기 한 것 같다. 뭐, 실력이 있는 것 같다고 착각하는 거죠, 그거는. 자녀에게 이 일 번 문장을 딱 써, 쓰셔가지고 보여주시면서 이게 왜, 이, 어, 어떤 거냐, 뭐 이거를 갖다가 저, 어, 설명해 봐라 하고 한번 주, 주, 주셔 보세요. 자, 우리 자녀를 테스트해 보시라고요. 이런 것도 모르면서 영어가 고도의 실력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요? 미래에? 언제 이걸, 이걸, 이런 걸 갖다가 공-, 공부할 기회가 오겠습니까? <laughs> 아니, 저 같은 사람이 지금 화면에다 이렇게 갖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야, 이런, 이런 문장이 있네요. 이런 문장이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하고 문제 제기를 하고, 어, 우리 학생들은 이걸 모릅니다. 제 경험상. 예. 그래갖고 이런, 이런 원리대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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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된 겁니다. 라고 알려드리지 않으면 우리 자녀가 알 수 있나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가도 모르는 거죠. 왠지 아십니까? 이런, 이런 걸 시험에 내지는 않잖아요. 이 문장이 어떻게 된 건지를 구조 분석해라 하는 시험 문제가 있습니까? 서술형 문제가 이제 이제는 많아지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수-, 원리 이해, 그러니까 수학 공식처럼 수학은 증명이라는 게 있죠. 영어에 증명이라는 게 있습니까? <laughs> 시험에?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이런 원리도 모르고 이건, 이건 능동태고 수동태 변환을 변환할 줄 알아야 영어를 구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뭘, 뭘 알아야지 영어, 영어, 영어 문장을 어떻게든 이렇게 그 운용을 해갖고 변화시켜가면서 영어 문장을 만들어서 구사, 구사가 뭡니까? speaking, 회화, 작문, 아니, 작문, speaking, 회화 같은 거 할, 할 수 있잖아요. 다 영어 구사력을 위해서 그렇게 고생하시는 거잖아요. 회화 공부, 문장들도 공, 암기하시고 공부하시고 연습하시고, 예? speaking도 지금, 예? 그 거의 그 모든 뭐 대기업이나 이제 기관에 이제 무조건 토익 speaking 성적서를 제출하라고 하니까요. 기반이 없, 없, 없으면 기반이 없으면은 그 다음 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 문장 자체를 이해할 수 없으면 그, 그 다음에는 독해도 부정확, 작문도 안 돼, 틀려, 하면 틀려, speaking도 틀려, 회화 문장도 저기 그 저기 뭐 그쵸? 기억도 안 나, 이해도 잘 안 돼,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문장 해석, 문장 해석하고 암기하게 되는 거죠. 그럼 또 그것도 안 돼요, 또. 자, 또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자, 어, 일단은요, 제가 이제 문장 구조 분석, 이런 특이한 것을 인터넷에서 뭐 보고, 보고요. 아, 정말 이게, 이런 걸 알려드려야겠다. 우리 자녀들에게 저기 그 말씀해 주시도록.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음, 이 짧은 문장, 단 네 단어가 놓였는데도요, 이렇게, 예, 좀, 예, 복잡한 그게 들어있어요. 이 속에. 이 속에는 이게 들어있는 겁니다. 마지막에 is가 get으로 바뀌었을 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원리를, 이 원, 이, 이 원리를 이제 알아야만 위의 원리를, 이 문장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보시면 kept quiet, kept quiet, is가 get으로 됐다 이거예요. 왜 kept quiet이 요, 왜, 왜 배치가 됐느냐? 요 배치에 수동, 수동으로 변하면서 요, 이렇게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kept quiet, kept quiet이 이런 배치가 됐어요. 근데 비동사가, 비동사가 get으로 바뀌기만 하니까 이렇게 된 거죠. 아, 그러니까 수동태에서 비동사를 get으로 바꿨더니 된 거구나. 이렇게 하셔야지 쉽게 이, 이해가 되잖아요. 정확하게. 그렇죠? 네. 네. 아, 저는 지금 이것도 하나의 지식입니다. 그렇죠? 많은 문장들 독해하고 막 이것만 공, <laughs> 아우, 많은 걸 공부했어. 아니에요. 근본적인 거를 아시는 게 중요해요. 중요한 틀, 중요한 그, 그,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그런 걸 탁탁탁 아시고 나서 저기 하셔야지, 그냥 문장만 많이 그냥 그 해석하신다고 해서 영어 실력 절대 되는 거 아닙니다. 네. 여기서 형용사 뭐 다양하게 바꾸면 되잖아요. 바꿀 수 있잖아요. 다양한 그 단어들로. 그렇죠? 네. 자, 네. 그러시면요. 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네. 음, 제가 좀 흥분했는데요. 예. 네.
좀 우리 학생들 지도하면서 제가 많은 걸 겪었어요. 우리 고- 중학생, 고등학생들은 이런 설명하는 걸 시- 싫어하거나 그래요. 그냥 빨리, 예? 독해하고 정답 찾기. 솔직히 그래요. 그러면서 성적 올리게 급급하려고. 그러면서 성적이 안 나올 것 같으면 아, 선생님 그거 성적이 안 나, 시험에 안 나온대요. 연관된 건데도 아, 예, 그런 식이에요. 듣기도 듣기도 어, 야, 이거 잘 안 들리는 문제, 이렇게 오해도 드는 문장을 딱 뭘 하면 어떤 학생이 딱 그래요. 선생님 그냥 듣기 문제 많이 풀어보고 그냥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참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습니다. 그래, 그렇죠. 뭐 영어 공부 대부분 다 보면 억지로 하는 거죠. 뭐 좋아서 하는 사람은 학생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laughs> 근데 우리 시청자님은 왜 이렇게 클릭하셨어요? 그, 그 많은 사람들 중에는 영, 영어를 제대로 이해하고자 영어, 영어의 진면목, 아, 진짜 모습을 보시고 정말 영어를 갖다가 잡아, 정말 확 내 걸로 잡아보자. 뭐, 그렇죠? 영어를 확실히 이해하자 하시는 그런 그 열망을 가신 분, 분들 중에 한 분이신 거죠. 그런 분들이 아주 많지는 않겠지만, 그렇죠? 그러니까 제 강의를 클릭하신 거죠. 그런, 저는 그런 분들을 매우 소중한 분이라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뛰어난 그 촉, 촉이, 촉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어, 지혜의 촉. 그걸 가지신 특별한 분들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어떠한 것이라도, 아, 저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하고 딱 간파하신, 딱 느끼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우리 학생들 보면, 아, 저거 저 골치 아프다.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그럼 그 학생은 포기, 포기해, 포기. 발전해봐야, 예, 노력을 해봐야 끝, 결국은 고도의, 고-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 실력자가 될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촉이라고 우리가 우리가 있잖아요. 무슨 그 지식, 지혜의 촉을 가지신 분들. 이, 이 분들이 인류의 상위 그룹이에요. 뭐냐면 인류의 그 지, 지성의 인간들 있잖아요. 지성의 인간. 이게 인간들 보면 아이큐니 뭐니 이큐니 해가지고 층이 있잖아요. 그죠? 지- 이게 높은 층이 있고 낮은 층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이큐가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 이큐가 높은 사람, 낮은 사람들 있잖아요. 다양하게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상위층이란 말입니다. 최상위층. 그러니까 굉장히 소중한 분들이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 철학자들처럼 끝끝내 그것을 분석해가지고 알아내려고 하시는 그 대단한 거죠. 대단한 존재들이죠. 아, 사람이라 다 똑같은 사람 아닙니다. <laughs> 저기 밖에 나가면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이, 예, 그런 분들, <laughs> 응? 어느, 그런 분들, 많은 분들 중에 어느 분, 어느 분이 이렇게, 이런 말씀 드리면, 어, 야, 그거 진짜 중요하네 하고 탁 느끼실 수 있겠어요.
자, 주, 주, 그, 그 이해를 못하는 자는 그것의 중요성을 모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제 강의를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어, 굉장히 그, 예, 중요한 분들로 생각합니다. 그런, 그, 이, 이분들이 지도자층이 되는 거죠. 지도자, 이 자격이 있는 거예요. 가장, 예를 들면, 그쵸. 명확한 그 무엇인가를 갖다가 아시려고 하시고, 그런 분들의 결국은 아시게 되고, 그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한테 지도를 해주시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아니, 생각해보십시오. 이런 거 갖다가 초등학생이 어떻게 하겠어요? 중학생, 그렇죠. 그러니까, 문장구조의 뜻별구조니 뭐 이런 걸 초등학생한테 얘기해봐야 초등학생이 깜빡깜빡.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보다 높은 수준에 다 도달한 자, 그분들이, 그러니까 고도의 수준에 도달한 분들이 고도의 수준의 그것을 이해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그런 분들이, 어, 저의 시청자님이 되시면 아주 뭐, 어, 발할라 역시 좋죠. 그런데 또 이런 게 또 있어요. 제가 그런 걸 잘 모르셔도 이제 우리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이나 이런 학생들이 보고 어, 이해를 했으면 좋겠죠. 그렇죠? 예. 그러면 아, 그 학생들의 실력이 발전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은 거죠. 그런 학생들도 좀 이렇게 해서 보고 배웠으면 좋겠다. 그렇지만은 그 보석 중에 보석 같은 분들, 예. 그 제가 이게 이런 거 뭐 문장 구조니 무슨 뜻별 구조니 이런 거 막 설명 드릴 때, 어, 야, 저거 어, 정말 중요하네. 어, 저런 게 있었구나 하고 딱 느끼시는 분들 굉장히 그, 어, 우리 대한민국에 그죠? 그분들이 많겠어요. <laughs> 전체 인구에 보면 극소수죠, 사실. 그렇죠? 예. 아주 소중한 분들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미래에 이제 그런 분들이 또 이렇게 계속 이제 이런 걸 또 이제 다른 분들한테, 다른 후배들한테 지, 지도해, 뭐 자녀한테 지도해 주시고 하시면서 또 이제 퍼져나가겠죠. 예. 어쨌든요, 또 사설이 길었습니다. 음, 네. 자녀에게 딱 보여주십시오. 그러시면 자녀가 금세, 그쵸? 중학생, 고등학생, 이 금세 이 원리를 딱 이제 이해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실력이 엄청나게 뛰어난 거죠. 이런 거 아는 학생이 뭐 몇이나 되겠어요? <laughs> 전국에. 제가, 제가 여, 어, 저기 중학생, 고등학생들 오랫동안 가르쳤잖아요. 그럼 잘 알죠. 이런 거 아는 학생 없어요. 거의 없어요. <laughs> 네. 아, 뭐, 이제 우리 저기 시청자님이나 또는 자녀들 또는 뭐 하여튼간에 이제 그런 분들께 이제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